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나 혼자 큐티한다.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첫 화면은요, 다니엘 청년부 온라인 평일 기도회가 이번 주에 두 번 진행이 되는데요. 아, 첫 번째는 화요일 어제 저녁 아홉 시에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아, 두 번째는 이제 내일 목요일 저녁 아홉 시에 카카오톡 티비로 온라인으로 평일 기도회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화요일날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목요일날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 모두 모여서 한번 찬양도 하고 하나님 말씀도 듣고 다시 한번 기도 제목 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조금씩 더 앞으로 전진하고 회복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면서 첫 화면을 아, 이것으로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는 거죠. <laughs> 자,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팔 장이고요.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 힘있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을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는지라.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시간, 말씀으로 묵상하는 이 시간이 능력의 시간이요, 사랑으로 채워지는 시간이요, 문제가 해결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변화함으로 인하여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두 눈으로 경험하고 증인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능력의 말씀 앞에 능력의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교회에서 어, 녹화를 하기 때문에 얼굴을 또 보여주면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제가 그 교회에 있는데도 바빠갖고 얼굴을 못 보여주고 녹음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기회가 되면 얼굴을 최대한 보여주면서 녹화하고 싶은데요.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을지 <laughs> 하면 좋겠죠? 그쵸? 네, 음, 여러분들은 뭐 얼굴 보는 것보다 그냥 음성 듣는 게 더 좋을지도 모르겠지만, 자, 오늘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오늘 말씀은요, 우상에 대한 이야기고요. 우상의 제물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앞으로 나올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갖고 있었던 문제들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분쟁이 있는데 분쟁의 어떤 주제, 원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야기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고린도 교회가 갖고 있는 분쟁, 그 이유와 스타일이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내가 더 지식이 뛰어나다, 내가 더 지혜롭다, 내 믿음이 더 높다 하면서 자기를 드러내는 것 때문에 판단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는 누구 파요, 누구 파요 하면서 분쟁하게 되었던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다시금 생각해보면 결국엔 무슨 이야기냐? 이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도 왜 분쟁의 거리가 됐느냐? 단지 먹었다 안 먹었다가 아니라 그것으로 인하여서, 먹은 자들 안 먹은 자들로 인하여서 어떤 신앙의 우쭐댐이나 아니면 어떤 신앙의 자기 자랑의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 전체적인 틀 안에서 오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일 절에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압니다. 그러나 지식은 교만하게 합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얘기했는지 알겠죠? 그러면서 사랑은 덕을 세웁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가 지식이 있으면 좋긴 하지만 이게 오히려 나를 교만하게 만들고, 사랑이 없는 지식은 덕을 세우지 못합니다. 다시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은 덕을 세우는 데 사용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겐 사랑이 필요합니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전체적인 맥락, 맥락 안에서, <laughs> 맥락의, 맥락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 절, 삼 절 얘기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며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여러분 왜 그래요? 하나님은요, 지혜의 하나님이시지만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의 하나님이시지만 그 말씀 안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고 하나님 그분 자체가 사랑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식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안다, 지식적으로 하나님의 어떤 메시지를 안다 라고 하는 것은 사실 사랑이 빠져 있는 그러한 대답과 그러한 어, 선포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사랑이 빠졌기 때문이죠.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라면서, 여러분 결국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은 단지 내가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알아요 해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얘기할 수 없고, 하나님과 친밀해요, 내가 그분 알아요 라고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기, 그분과 친밀해지기 위해서는 그분 그 자체인 그 사랑, 사랑을 가지고 교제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다시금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이야기가 무슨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사랑이 있는 지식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사 절 본격적으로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바울이 대답을 해주는 거죠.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아, 그러나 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이 얘기가 뭐냐면요, 지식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신들이 있다라고 불리고 주가 있다라고 불립니다. 실제로 우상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 참된 하나님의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게 다 헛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헛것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오직 진짜 신이라고 불릴 수 있는 존재는 한 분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나머지들이 다 가짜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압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맞다라는 하나님의 지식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칠 절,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닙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뭐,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한 분밖에 없고 다른 우사, 우상들은, 어, 너 오늘 왜 이러죠? 다른 <laughs> 우상들은 다 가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는 사람들은 아는데 이걸 다 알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여전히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우상에 대한 존재에 대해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습관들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도 진짜이지 않을까? 하나님이 그 중에 최고 높은 분? 그래서 하나님보다 못한 신들이 사실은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아, 사, 그렇게 생각하는 그냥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 안에 그런 사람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실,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서, 우상에 대한 그러한 생각들, 믿음들이 조금 남아있어서 우상의 제물을 알고 먹는 고로, 고로 그러니까 먹긴 먹어요. 아, 말로는 사람들이, 지식 있는 사람들이, 성경적 지식 있는 사람들이 먹어도 돼요. 왜요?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우상에게 바쳐진 건 헛것에게 바쳐진 거기 때문에 어떤 종교적인 힘이 없어요. 괜찮아요. 먹어도 돼요. 하면서 아, 그래요? 알겠어요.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지만 그래, 먹어요. 먹긴 먹어요. 다른 사람들의 가르침처럼. 그러나 여전히 자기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우상의 습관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런 자들에게 결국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게 뭐예요? 아마 내일 얘기할 텐데 지식 중요하고 지식이 맞는 것든, 아, 맞는 것은 맞는 건데 사랑으로 덧입혀서 덕을 세워야 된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무조건 아 먹어도 돼. 너 잘못 알고 있는 거야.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 이거 우상은 헛것이야. 그냥 먹어. 괜찮아. 라고 계속 지식만 강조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사랑으로 배려해 주라 라는 이야기가 앞으로 이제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좀 정리해 볼까요? 결국 바울이 시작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너희들이 가장 앞세우고 있는 지식적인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 그것은 덕을 세우는, 화평을 이루는 사랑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신앙생활 하면서 무엇이 더 강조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지식입니까? 아니면 사랑입니까? 이분법적으로 볼 것이 아닙니다. 지식이 뛰어나면 사랑은 버려도 되고 반대로 사랑을 높이려면 지식을 버려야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반드시 사랑과 함께 갈 수밖에 없는데 이 노력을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아가는 그 하나님은, 앞절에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깨닫게 되는 하나님은 이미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 안에 사랑이 꽃피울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만 이것을 연결하고 노력하고 조금 더 묵상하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맞다라고 친구들이나 주변인들에게 강하게 얘기하는 그 진리의 그 부분에 한 번 더 사랑을 연결시켜 보십시오. What would Jesus do? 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진리를 전달해도 어떤 방식으로 예수님은 전달하셨을까? 여러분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 안에 사랑을 꽃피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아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유, 너는 그거, 어, 너는 왠지 사람들은 그렇게 평가할 수 있잖아요. 너는 왠지 어? 어, 사랑만 강조하고 지식은 없는 것 같다. 왜냐하면 사랑, 사랑을 가지고 얘기하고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며. 그런데 여러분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신대요. 우리 안에 얼마나 사랑 많고 그것뿐만 아니라 얼마나 뛰어난 지식과 지혜를 갖고 있는지 하나님은 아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 사랑으로 삽시다. 아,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사랑으로 행함을, 행하면서 말하면서 선포하면서 그렇게 여러분 능력 있는 삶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여나 반대로 오늘 말씀에 반대로 여전히 혹시 우상 때문에 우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에 대한 어떤 존재와 우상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다면요, 여러분 꼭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한 분밖에 없고 참심이라는 것을 여러분 마음 가운데서 기도하시고 어떤 사단의 유혹들을 밀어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고 능력 있는 하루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화이팅!
오늘도 나는 쉽게 흔들리고 작은 일에도 마음은 무너지고 감사하기보다는 걱정이 앞서는 나는 아직도 어린아이 같죠. 나를 볼 때면 너무 부족해서 못난 내 모습 가리고 살고 싶은데 내 안에 계신 주님 날 일으키시고 빛으로 한 걸음 용기 내게 하시죠. 주님의 사랑을 믿고 또 주님의 완전하심을 배우며 걸음마를 떼는 아이처럼 흔들려도 다시 걸어갑니다. 주님의 사랑을 믿고 또 주님의 완전하심을 배우며 믿음으로 사는 게 어려워도 오늘도 나는 자라는 중이죠. 나를 볼 때면 너무 부족해서 못난 내 모습 가리고 살고 싶은데 내 안에 계신 주님 날 일으키시고 빛으로 한 걸음 용기 내게 하시죠. 주님의 사랑을 믿고 또 주님의 완전하심을 걸음마를 떼는 아이처럼 흔들려도 다시 걸어갑니다. 주님의 사랑을 믿고 또 주님의 완전하심을 배우며 믿음으로 사는 게 어려워도 오늘도 나는 자라는 중이죠. 오늘도 나는 자라는 중이죠. 눈앞에 산이 커 보여 넘을 수 없는 벽 앞에 두려움 쌓일 때 내 마음 깊은 곳 보이지 않는 믿음의 눈을 뜬다.
보이지 않는 눈, 믿음의 눈을 보이지 않는 주님을 보게 하네. 보이지 않는 눈, 믿음의 눈 뜰 때 저 높은 산 위로 믿음의 세상이 펼쳐져. 진정한 주권이 어디에 있는지, 온전한 지혜가 어디로부터 오는지, 지금 내 싸움은 무엇을 향한 것인지.
믿음의 눈 뜰 때 더욱 선명해지는 주님의 임재.
눈앞에 산이 커 보여 넘을 수 없는 벽 앞에 두려움 쌓일 때 내 마음 깊은 곳 보이지 않는 믿음의 눈을 뜬다.
보이지 않는 눈, 믿음의 눈은 보이지 않는 주님을 보게 하네. 보이지 않는 눈, 믿음의 눈 뜰 때 저 높은 산 위로 믿음의 세상이 펼쳐져. 진정한 주권이 어디에 있는지, 온전한 지혜가 어디로부터 오는지, 지금 내 싸움은 무엇을 향한 것인지. 믿음의 눈 뜰 때 더욱 선명해지는 진정한 주권이 어디에 있는지, 온전한 지혜가 어디로부터 오는지, 지금 내 싸움은 무엇을 향한 것인지. 믿음의 눈 뜰 때 더욱 선명해지는 주님의 임재. 믿음의 눈 뜰 때 더욱 선명해지는 주님의 임재.